어젯밤에 비가 오더만은 시냇물 흘러가는 소리가 가득하네. 와, 백합꽃이 도대체가 몇 송이야 핀 거야. 향기가 말도 못하겠다. 1년 중에 우리 집이 요즘이 제일 좋은 때 같아. 오늘 밤에 비 내린 거 봐. 많이 왔네. 요즘은 백합꽃 향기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그냥 집안에 그득하다. 야, 완전 향기에 취한다. 우리 집에 백합꽃이 몇 송이나 될까? 아따, 백합의 계절이야. 7월은. 다음 주쯤 되면은 이 목수국이 이제 필 것 같아. 여기 예쁘게 얼굴 내미고 있는 애가 프록스야. 비가 오다가 햇빛이 나니까 해당화가 이제 붉게 피네. 바닷가 생각난다. 해당화 피어있는 바닷가. 역강에 불타는 사루비야. 아, 꽃이 굉장히 정열적이다. 부엌 앞에 이 키다리꽃 너무 예쁘다. 노란 게.
아, 대문 근처에도 백합이 피어가지고 향기가 대단하다. 이거는 강아지 풀이잖아. 사실 잡초 취급을 받는데 화분에 이렇게 하나 재미로 한번 심어봤어. 근데 꽤 모양이 당당하고 멋져 보이는데 지도 좋은지 바람에 살살 춤을 추네. 농장에서 쓰는 그 사이로에다가 내가 흙을 담고 채송화를 한번 심어봤어. 아이고, 이거 아침만 되면 채송화 꽃이 너무 이쁘다. 벌들도 많이 모였네. 우리 집에는 나비하고 벌 이런 게 많아. 내가 일체 농약 이런 거 살충제를 안 치거든. 아이고, 이쁘다. 저쪽에 보이는 분홍색 백합도 좋지만은 그래도 백합은 뭐니 뭐니 해도 이 흰색이 좋은 것 같아. 오늘이 7월 6일. 와, 우리 집 백합이 완전 개화를 다 했다. 이쪽에 범부채는 피더니 뭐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지네. 집 뒤뜰 이 자갈밭에, 아, 요 놈들 요거 노인장대 밑에 비닐을 깔았는데도 이게 어떻게 틈바구니를 뚫고 그냥 올라오네. 이게 한 여름에 비 맞고 크면은 한 2m 정도 크더라고. 꽃도 예쁘고. 아이고, 그래서 막 뽑으려 그러다가 놔두고 그냥 올여름 같이 지내기로 했어.
이쪽에 노란 꽃 이거는 이름이 뭐지? 내가 심어놓고 내가 꽃 이름도 모르겠다. 우리 집에 하도 꽃이 많으니까 일일이 다 기억을 못해. 그리고 요즘 꽃들이 상당 부분 다 영어로 돼 있어갖고 암기하기 힘들거든. 야, 딱 노란 꽃 예쁘네. 하늘로 촥 불꽃놀이가, 불꽃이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이게 핀 지가 벌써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꽃이 꽤 오래 간다. 이게 꽃에 대해서 잘 좀 알아보고 내년에 좀 더 심든지 해야 될 것 같아. 아이고, 너무 좋다. 장미하고 딱 어울리네.